야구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그런 잠실구장입니다. 이천십칠 타이뱅크 케이비오 리그 오늘은 LG Twins의 홈 개막전 삼성 라이온즈 대 LG Twins의 경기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께 새롭게 인사드리는 적토마 이병규 위원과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또 이렇게 만나니까 느낌이 다릅니다.
아, 그러니까요. 또 경기장에서 만나니까 또 새롭고 너무 좋습니다.
예, 설마 뭐 마이크 놓고 방망이 드는 건 아니겠죠 이제?
아, 지금 당장에 옷 갈아입고 나가고 싶은 그런 <laughs> 마음이 많은데, 예, 마이크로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예, 예. 그 현장의 느낌을 그대로 전해주시면 됩니다.
알겠습니다.
예. 자, 엘지의 수비 위치입니다. 선발 투수 차우찬입니다. 포수 유강남, 내야는 일루 정성훈, 이루 손주인, 삼루 히메네스, 유격수 오지환, 좌익수 이형종, 중견수 김용의, 우익수 채은성 선수가 출전하겠습니다. 자, 차우찬 선수가 이제 삼성의 차우찬이 아니고요, LG 트윈스의 차우찬이에요.
그러게요.
예. 경기 전에 만나봤더니 표정 굉장히 밝고, 아, 젊긴 젊더군요. 쌀쌀하다고 느껴지는 날씨인데 반팔을 입고 있더라고요.
아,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
<laughs> 자, 이분 뭐 굳이 설명드리지 않아도 되겠죠? 이광환 감독, LG 트윈스의 자율야구와 함께 신바람 야구를 일으켰던 이광환 감독께서 시구를 해주셨습니다. 국내에 없던 그 선발, 불펜, 마무리란 또 새로운 개념을 도입을 한 분이고요. 어쨌든 한국 프로야구의 큰 획을 그으신 아주 좋은 지도자 가운데 한 분입니다.
맞습니다.
예.
저는 이광환 감독한테 좀 죄송한 게 있어요.
어떤 게요?
제가 이천삼 년도에 감독님이 오셨는데 제가 그 해에 부상을 당하면서 오월 말에 경기를 끝냈습니다.
음. 예.
시즌을.
아하.
그래서 감독님이랑 정말 짧게 한 게 제가 정말 죄송한 마음이 지금도 있습니다.
잘못.
감독님도 지금도 말씀하시는데 너 때문에 내가 빨리 그만뒀다.
네네.
네.
잘못하셨네. 예.
<laughs> 제가 많이 잘못한 것 같습니다.
<laughs> 자, 차우찬 선수가 아 이제 사자 유니폼에서 쌍둥이 유니폼으로 바꿔 입었습니다. 이천육 년 신인 드래프트 이 차 일 라운드 칠 순위로 삼성 입단을 했고요. 자, 삼성에서 정말 좋은 역할을 했고 어, 지난 시즌 종료 이후에 LG 트윈스의 부름을 받고 사 년 총액 구십오억, 투수 역대 최고액, 그만큼 야구를 잘했고 또 앞으로 잘해달라는 의미가 포함이 된 거잖아요.
그럼요.
예.
많은 게 포함되어 있고요. 또 차우찬 선수가 옴으로써 엘지가 한층 더 두터운 선수층이 됐고 또, 또 상대팀을 상대하는데 부담이 상당히 있는 것 같습니다.
또 그 상대 팀이 다른 팀이 아니고 본인이 오랫동안 몸을 담았던 팀이기 때문에 좀 낯선 감도 있을 테고요. 그래서 그런지 박해민 선수를 스트레이트 볼넷으로 내보냅니다.
이번 타자 좌익수 김홍곤.
노볼 투 스트라이크 제 삼 구째 낮은 공 따라 나갑니다. 스윙스라고 공 빠진 사이에 이 루 들어갑니다. 아, 그 조금의 빈틈을 또 박해민이 놓치질 않았습니다.
네.
노볼 투 스트라이크 삼 구 방망이 끝에 걸렸죠. 유격수가 잡아서 빠른 주자 구자욱을 잡아냅니다. 투아웃 됐고 러프에 대한 기대를 많이 하고 계실 텐데요. 자, 지금은 삼진으로 물러나면서 이닝 잘 마무리했습니다. 노볼 투 스트라이크 삼 구 낮은 공 투수 빠져나갑니다. 중견수 앞에 안타입니다. 좋지 않은 카운트에서도 안타를 만들어 출, 어, 출루하고 있는 오지환입니다.
그래서 저걸 쓴 것 같은데 그래도 타격할 땐 지장이 없다고 하니까
그러니까요. 중견수 앞에 안타입니다. 오지환은 이 루까지 박용택의 출루, 주자 이 루 일 루.
준비를 잘했다니까 결과를 보고 싶네요.
예, 변화구 대처합니다. 방망이 부러지는 소리가 났고 유격수가 잡아서 어, 공 놓치네요. 주자세입 주자세입 주자세입.
변화구 대처합니다. 우익수 앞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 삼 주 허민, 이 루자는 삼 루에 멈춰섭니다. 일 타점 적시타입니다. 채은성 일 대 영. 결국 엘지가 상대의 그 조금의 빈틈을 놓치지 않고 점수를 만들어냅니다. 오 구 깎여 맞은 타구죠. 좌중간입니다. 좌중간에 떨어집니다. 삼 주 허민, 이 루자 삼 루 돌아서 홈으로 홈으로. 자, 홈에서 허민, 그리고 일 루자는 삼 루에서 아웃입니다. 그러나 이형종이 이 타점 적시타로 두 점 보태면서 삼 대 영으로 추가점 만들어냅니다. 타석의 정성훈입니다. 주자 뜁니다. 이 루, 이 루에서 세이프. 야, 이형종이 종횡무진 활약을 합니다. 한순간 공 하나입니다.
네, 작은 거 하나죠. 작은 거. 그게 바로 실책.
그렇죠. 예. 우익수 쪽으로 쭉 뻗어간 타구 우익수 따라갑니다. 주자국 따라갑니다. 펜스 쪽으로 펜스 하단을 직접 때립니다. 이 루 주자 홈으로 들어왔고 타자전은 이 루까지 정성훈의 일 타점 적시타입니다. 사 대 영. 야, 엘지가 상대를 거칠게 몰아붙입니다.
손목 힘도 워낙 좋고 힘이 좋으니까 참네요.
예, 예. 변화구 잡아당기죠. 삼루수 잡았다 놓치죠. 유격수 잡아서 일 루 늦었습니다. 주자 삼 루 일 루. 하하, 이번에도 수비 쪽에서 조금의 아쉬운 점이 나옵니다. 삼 루수 에러. 일 루자 스타트 오 구. 자, 지금은 던지지 못하죠. 삼 루 이 루. 좌중간 떨어지는 안타입니다. 부상의 주자 두 명 모두 홈으로 들어옵니다. 이 타점 적시타입니다. 손주인의 이 타점 적시타 육 대 영. 오지환과 대결합니다. 변화구 대처합니다. 좌중간 떨어집니다. 완전히 빠져나간 사이에 오지환 선수는 이 루, 이 루에 천천히 들어갑니다.
삼 루까지 갈 것 같습니다. 어,
이 루 안착 이 루타.
심적 안정을 찾았나요?
<laughs> 이 구 잡아당긴 타구 일 루수 빠른 타구, 그러나 루수 러프가 잡아서 잘 처리해냅니다. 그 사이에 이 루 주자 오지환은 삼 루까지 갑니다.
어, 지금 잘 맞았고요.
예.
러프 선수 수비 잘했습니다. 본인이 엘지 왔을 때보다 지금 살을 한 오 킬로그램 뺐다고 합니다.
그렇군요. 예. 변화구 대처합니다. 빠른 타구 삼 루간 빠집니다. 삼 자 허민, 히메네스의 일 타점 적시타입니다. 한 점 추가 칠 대 영.
저는 여기서 장원 선수한테 좀 아쉬움이 줍니다. 지금 삼 루에 저렇게 느린 변화구를 사 번 타자한테 던진다는 거는 좀 저는 조금, 조금 이해가 안 갑니다. 좀 빠른 공으로 해서 땅볼을 유도했어야 되는데
예. 김상수가 빠지면서 그래도 그 자리 강한울 선수가 지금 잘 채워나가고 있어요.
네, 잘 해주고 있고요.
예.
뭐 아쉬운 수비가 나왔지만 뭐 오늘 아까 말씀드린 오늘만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럼요. 높은 공 공략입니다. 안타입니다. 팀의 첫 안타를 강한울이 만들어냅니다. 오 구 빠른 공에 따라 나갑니다. 스윙 스트라이크 아웃입니다. 백사십육 킬로미터 패스트볼, 투볼 투 스트라이크. 오 구 변화구 스윙 스트라이크 아웃.
또 스피드도 틀리고
변화구 이번에도 참아내면서 투 앤 투.
맞았습니다.
아, 몸에 맞는 볼이군요.
네, 좀 아쉽죠. <laughs> 그걸 생각하게 주기 위해서 던지는 겁니다.
그렇죠. 엉덩이 빠졌고 일루수가 어 잡았다 놓치죠.
어?
일루 일루 세이프. 아, 자, 지금은 이렇게 되면 또다시 만루가 됩니다. 사 구. 자, 그러나 높게 떴죠. 이루수가 재빠르게 따라가서 잡아냅니다. 점수를 얻지 못하고 이닝 마무리됩니다. 잘루말루 삼성의 삼 회 초 점수 얻지 못했습니다.
하, 자기 역할들 다 알고 있고
예, 우익수 앞에 안타. 정성훈 오늘 이 타수 이 안타. 손주인 선수가 얘기를 했다 그러더라고요. 삼 루간 빠집니다. 뭐 얘기를 할 만하면 자꾸 치네요. 계속 말씀드리면 그래서 소, 저 차우찬 선수에게 그랬대요.
얘기하지.
자, 많은 안타 나왔지만 유강남과 김용희 선수만이 안타 없습니다. 일, 이루가 빠진 안타입니다. 이 루자 삼 루 돌아와서 빠르게 홈으로 오고 일 루자는 삼 루까지. 삼 루 삼 루에서 세이프. 그리고 삼 루자가 홈으로 어, 이 루자가 홈으로 들면서 한 점을 더 보탭니다. 여덟 점째를 만들어냅니다. 팔 대 영입니다.
중앙에 두겠다 이런 생각으로 지금 보시면 약간 뒤로 가 있죠.
음, 그렇군요. 예.
그래서 저 안정적으로 주겠다 그래서 저렇게 한다고 합니다.
잡아당긴 타구 일 루수가 잡아서 선행주자 이 루 아웃. 일 루 늦었습니다. 그 사이에 삼 루자가 홈으로 들면서 다시 한 점 보탭니다. 구 대 영입니다. 육 구 낮은 공 스윙 스트라이크 아웃. 공교롭게도 이승엽 선수를 또 모두 차우찬 선수가 삼진으로 잡아냅니다.
그러니까 실책이 조금 아쉬웠고요.
그렇죠. 상무에서 삼 할 일 푼 구 리 아홉 개 홈런에 육십삼 타점 기록을 했습니다. 높게 뜬 공 중견수가 천천히 달려나옵니다. 김용희 선수가 잡았습니다. 투아웃.
그럼요.
예.
그 다 충분히 다 알 거라고 생각하는데
그렇죠. 높은 공에 또 따라 나가죠. 우중간 뻗어간 타구 중견수 김용희 잡아냅니다. 쓰리아웃. 오 구 변화구 높은 볼 공략 중견수 쪽으로 쭉 뻗어간 타구 중견수 따라갑니다. 잡아냅니다. 김용희 성큼성큼 따라가서 머리 위로 넘어가는 타구를 잘 잡아냅니다. 이승엽 선수가 오늘 차우찬과 두 번의 대결에서 모두 스윙 스트라이크 아웃 물러났습니다. 우중간 완전히 빠집니다. 이승엽 선수 살아나갑니다. 아, 초구부터 적극적인 공략.
저런 선수 큰 선수가 그만한다는 게 선수 더 보고 싶을 텐데
예. 삼 루간이죠. 삼 루간 빠집니다. 두 선수 모두 초공략 이원석의 안타 주자 이 루 일 루. 삼 구 우익수 쪽 뻗어간 타구 우익수 채은성이 잡아냈고 주자들은 움직이지 못합니다. 투아웃.
힘에 부치지 않을까.
음, 사 구 스윙 스트라이크 아웃입니다. 쓰리 아웃입니다. 어, 네 번째 투수 이승현 선수가 지금 육 회부터 마운드를 지키고 있습니다. 어, 왜 그러셨을까? 예. 투수키 넘깁니다. 유격수 잡아서 일 루. 어, 좋네요. 강한울 선수 아주 경쾌한 움직임으로
저런 선수 마음이 어떨지 참 궁금합니다.
<laughs> 몸쪽 삼진! 스윙 스트라이크 아웃. 이번에는 참질 못했습니다. 쓰리 아웃. 이승현이 나와서 상대 세 타자를 깔끔하게 막아냅니다.
뭐 이루수를 놓고 조동찬 선수하고 백상훈 선수하고 경쟁을 하고 있고요.
네.
오늘 차우찬 선수 때문에 조동찬 선수 스타팅 나왔고요.
아, 백상훈 선수가 오 회 대수비로 들어왔었고 첫 타석입니다. 높게 뜬 공 중견수 잡았습니다. 변화구 대처합니다. 오른쪽 우익수 앞에 안타합니다.
스윙 스트라이크 삼 삼진 칠 구 스윙 스트라이크 아웃 쓰리 아웃 잔루 일 루. 김지웅이 나와서 상대 두 타자 김원군과 구자욱 선수를 삼진으로 잡아냅니다. 삼성의 다섯 번째 투수 김대우입니다.
어,
오호호호.
타자는 무조건 들어가려고 해야 돼요.
치고 싶어하죠. 그럼요.
맞습니다. 근데 본인들은 거의 아 아닙니다, 예 알겠습니다 하고 빠지는 경우가 많은데,
예, 예. 이 구 잡아당긴 타구는 일, 이루 간 그러나 일 루수 잡았고 투수 커버 일 루, 일 루에서 일 루에서 아웃. 이 구 낮은 공 잡아당긴 타구. 오, 수비 잘했어요. 자, 홈에서 일단 타자주는 아웃이 됐고 홈에 점수가 되면서 한 점을 더 보탭니다.
아,
오 구 우익수 앞에 안타입니다. 삼 자로 홈으로 불러들이면서 최재원 선수 일 타점 적시타입니다. 열한 점째를 만들어냈고요. 최재원 선수 올 시즌 자신의 첫 안타 만들어냅니다. 십일 대 영. 초구입니다. 오른쪽 우익수 잡았습니다. 뭐 딱히 그렇다고 단언할 수는 없습니다만 또 분위기를 굉장히 많이 좌우하잖아요.
어, 맞습니다. 또 반대로
선수들의 자신감이랄지.
그런 부분이 장점이 될 수 있습니다.
네, 쓰리볼 원 스트라이크 투수 잡아서 마지막 아웃카운트 경기 끝. 십일 대 영으로 엘지 연승 행진을 이어가고 구단 창단 이후에 개막 사 연승이라는 새로운 기록을 만들어냅니다.
뭐 어, 근데 어디까지 갈지 또 그것도 또 창단 몇 연승을 할지 그것도 지켜볼 어, 볼만하고요.
야, 예. 예.
삼성은 또 오늘 경기 전에 말씀드렸지만 빨리 잊는 게 좋고요. 하지만 왜 졌는지를 생각한다면 예, 다음 경기에서 이런 경기를 안 할 것입니다.
예. 그렇습니다. 예. 자, 오늘 그 초반의 흐름을 엘지가 계속해서 몰아붙이면서 창단 열여섯 개 안타 십일 대 영의 대승, 그와 함께 개막 이후에 사 연승이라는 또 구단 최초의 기록을 만들면서 좋은 흐름을 오늘도 계속해서 이어갈 수 있게 됐습니다. 더군다나 또 양상문 감독 입장에서는 더 큰 의미를 둘 수 있는 것은 개막 사 연승이라는 부분도 있지만 이적생 차우찬이 기분 좋은 스타트를 했다. 이건 굉장히 큰 소득이잖아요.
아 그럼요.
예.
지금 일, 일 선발이 없는 상황에서 차우찬 선수 역할이 중요한데 오늘 그 역할을 충분히 해줬고요.
네네.
아무래도 뭐 이렇게 되면 선수단 분위기도 더 상승을 할 거예요.
네.
그래서 뭐 제가 봤을 때는 어, 이 상승이 당분간은 뭐 좀 꺾이지 않고 계속 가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해 봅니다.
예, 예. 자, 뭐 선수들과 함께 코칭 스태프 전원이 또 승리 하이파이브를 하고 있고, 뭐 패한 삼성 입장에서는 뭐 확실하게 문제점을 발견할 수 있었던 패배였기 때문에요. 또 툭툭 털고 내일 게임 임해야죠. 자, 차우찬의 일 승, 그 일 승이 바로 이제 이적 이후에 엘지 유니폼을 입고 거둔 일 승, 창단 최초 개막 사 연승. 이형종 선수가 이제 완벽한 타자 이형종으로서 팬들에게 각인을 시켰습니다.
네, 눈물 이형종은 잊어야죠. 네, 타자 이형종을 생각해야죠.
예. 예, 그와 함께 또 오늘 경기 저희 스카이스포츠에서 의미를 둘 수 있는 것은 우리 이병규 위원이 함께한 시간이었단 말이죠. 오늘 첫 방송하셨는데 느낌이 어떠셨어요?
아 너무 뭐 임용수 캐스터가 너무 잘해주셔서 너무 좋았고요. 또 오늘 경기 뭐 저는 좀 이렇게 긴장도 많이 하고 떨려서 했는데 뭐 어떻게 보면 저도 뭐 개막전이었거든요.
네. 그렇죠.
예. 근데 뭐 점수를 주신다면 몇 점 정도 주실 수 있어요?
백 점 만점에 이백 점.
아, 너무 많이. <laughs> 자, 뭐 많이 긴장도 했고 또 뭐 실수도 있었을 텐데 뭐, 뭐 들어주신 시청자 여러분들은 좀 이렇게 용서 좀 해주시고 또 앞으로 발전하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이제 시작이잖아요.
네, 저도 백사십사 게임 네, 충실히 하겠습니다.
네. 자, 오늘 어, 삼성과 엘지의 에, 홈 개막전 두 팀 간의 첫 번째 맞대결 중계 방송 해드렸고요. 또 이병규 위원과 어, 처음으로 또 함께한 시간이었습니다. 저는 캐스터 임용수였습니다. 어, 내일 경기 때 저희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